저기 왜 버스 안 타세요?
아, 저 사실은 여기 처음 와본 거라 어딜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럼 저랑 같이 가실래요?
그래도 돼요?
혹시 배고프지 않으세요? 편의점 가서 뭐라도 사 드실래요?
어, 좋아요.
열리나 전국 각지 유명 맛집들의 특별 메뉴를 집에서 손쉽게 드실 수 있게 준비한 상품입니다. 퇴비동 라면.
반가워요. 저는 윤하늘입니다.
저 반가워요.
근데 저희 말부터 편하게 할까요?
어, 좋아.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혹시 어디 아파?
괜찮아. 잠시 어지러웠을 뿐이야.
여기가 우리 학교야. 여기 운동장에서는 친구들이랑 자주 놀기도 했고, 저기가 우리 반이야.
음, 진짜 크고 멋진 학교네. 학교 다닐 땐 어땠어?
음, 다른 애들처럼 공부하기도 했고, 여기 운동장에선 다른 친구들이랑 자주 놀았고. 근데 나는 도서관에서 책 읽던 기억이 그렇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여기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야.
와, 좋다. 우리 여기서 책 보고 가자.
그럴까?
응.
또 어지러워?
아니, 잠시 생각이 많아졌어.
혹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어디 아픈 건 아니고?
사실은 내가 몸이 좀 안 좋아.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돼. 별일 아니야.
무슨 병인데? 병원은 다녀왔어?
음, 아직 자세히는 말 못하지만 조만간 병원에 다시 가봐야 할 것 같아. 와, 오늘 날씨 정말 좋다.
그러게, 오늘 진짜 좋다.
응. 어, 저기 자전거 있는데?
그러게.
어머머머.
오늘 진짜 재밌었어. 너 아니었으면은 이렇게 행복한 하루 못 보냈을 거야.
나야말로 갑자기 같이 가자고 해서 당황스러웠을 텐데 오늘 나한테 잊지 못할 하루를 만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다행이네. 다음에도 꼭 볼 수 있는 거지?
응, 당연하지.
그럼 오늘 찍은 사진도 보내줘야 되고 또 다음에 얼굴 보기로 했으니까 혹시 연락처도 줄 수 있을까?
음, 당연하지.
여기.
응, 여기. 그럼 나 먼저 갈게.
잘 가.
안녕. 응.